노래, 커피, 아이스 커피.
I like to be educated, but I'm so frustrated.
시험 끝나고 공부하러 가는 길. 종강을 했지만은
Hello to my loneliness.
나는 자격증 시험이 있기 때문에 눈 맞으면서 도서관 가는 중이야.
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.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. Rewind, take it out of cue. Innocence can be a young man's game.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. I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
눈 진짜 많이 온다.
that we're all screwed.
와, 진짜 뛰어다니면 대박이겠다. 와, 대박이다.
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.
음. <laughs> 이 정도씩 떨어지니까 발이. 눈이 엄청 많이 온다는 걸 알 수 있지. 계단은 이거 봐. 계단이 보이지도 않아. 신발들이.
I like to be way more patient.
진짜 오랜만에 눈이 이렇게 많이 온다.
Stay up, I feel so outdated.
눈사람을 만들어야 될 정도인데 이거 빨리 공부하고 생각을 해봐야겠다.
How can we look the other way? Sun is out, but the sky is gray. What would happen if I took a chance? It's always hard at first glance. I don't wanna, but I know I gotta do it. The truth is
자격증 공부하러 왔는데 시험이 끝나서 그런지 도서관에 두 명밖에 없어.
hard to swallow. I think I'll chew it.
어, 밖에 눈보라가 미쳤다. 집 어떻게 가지? 제설도 안 돼 있어서 넘어질 텐데. 이제 도서관에 나 혼자뿐입니다. <laughs> 지금 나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혼자, 완전 혼자. 도서관 엄청 큰데 여기 나 혼자만 있어서 조금은 무서울지도?
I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 that we're all screwed. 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. I wish I knew
어,
How much I miss not knowing that we're all
딱 칠십 점. 일단 푸른 건 합격. 스무 문제 중에 열네 문제를 맞춰야 합격인데 모의고사 풀어봤는데 딱 열네 개 맞췄어. 모르는 부분이 조금 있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은 그런 것 같고 앞으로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제 수요일 날 앞으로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 사 일째 이제 시험을 보는데 그 시험이 다섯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단 두 과목만 합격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과목을 합격을 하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지금은 모르는 부분이 많아서 그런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약간 수정하다 보면은 괜찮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발 일단 두 개만 합격하고 합시다.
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.
오케이.
I wish I knew. I don't know why you wanna treat me this way.
오, 아직도 눈이 오고 있네. 와, 아까보다 더 쌓였어, 눈이. 발 밟으면 이만큼씩. 아니, 원래는 더 늦게까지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, 아니, 발이, 발이 너무 많이 박혀가지고 신발 안에가 다 젖게 생겼다. 큰일 났다. 더 늦게까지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혼자 저렇게 큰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지금 조금 일찍 가는 편입니다. 아니, 가는 중이에요. 어우, 다음부터 도서관은 못 올 것 같아요. 어, 너무 무서우니까 계속 아까도 신경이 쓰여서 앞을 보느라 공부에 집중을 좀 못한 것 같아요. 아, 큰일 났네. 신발 다 젖겠네. 눈이 너무 많이 왔네. 이럴 때 눈사람을 만들어야 되는데. 와, 와, 여기 대박이다. 대박이다. 와, 스키 타면 진짜 재밌겠다. 여기서 경사도 있고 이래가지고 학교가 막 계속 앞에 보고 막 누가 서 있을 것 같고 막 누가 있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도망가는 중. <laughs> 무서워서. 우와, 뭐야, 넘어질 뻔했다. 더 찍을 효과가 있는 건가? 잠깐만, 얘 누가 올라가다 막힌 것 같은데? 약간 버려진 수준으로다가 사라진 친구들도 있다.
우와, 발이 계속 눈에 빠져가지고 이 자동차가 간 라인을 따라서 발이 최대한 안 젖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이 헤드셋은 약간 귀마개용. <laughs> 귀마개용으로다가 한 십이월 중순 전까지는 이제 좀 날씨가 별로 안 추웠는데 오늘 눈 오면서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지금 패딩도 엄청 꽁꽁 싸매고 목도리도 메고 헤드셋도 하고 그러고 가는 중입니다. 안 넘어지려고 총총걸음으로 가고 있고, 아까는 이게 오늘 오전부터 와서 이미 언 데는 얼어서 아까 넘어질 뻔했어 진짜. 와, 커피 들고 오다가 넘어졌으면 아마 진짜 슬펐을 거야. 근데 살면서 내가 사는 지역에 눈이 이렇게 많이 온 거는 또 진짜 오랜만이네. 눈이 온 곳을 찾으러 간 적은 있어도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눈이 이렇게 많이 온 건 처음이야. 아니, 처음이 아니라 오랜만이야. 아, 나도 술 먹고 놀고 싶은데. 와, 좋다. 어? 이 뽀드득 뽀드득 하는 이 느낌 완벽해. 뽀드득 뽀드득 하는 이 느낌. 아, 행복하다. 아, 뭔가 더 담고 싶은데 눈 온 거를 이만큼밖에 못 담는다니 아쉽다. 이제 집에 다 왔으니까 바이바이. 발 털고. 뭐야 이거? 무슨 일이 있어? 시험장 도착했고 삼십 분 전에 도착해야 된다고 해서 지금 아홉 시 이십오 분인데 뛰어가는 중입니다. 근데 시험이 열 시인데 왜 삼십 분 전에 도착해야 되지? 십 분 전도 아니라? 눈이 많이 와서 미끄러. 일단은 아주 좋은, 기분 좋은 소식.
시험을 합격했습니다. 시험을 합격을 했고 지금 한 삼 일 동안 공부하면서 잠 세네 시간밖에 안 잤는데 이제 제가 보는 시험이 원래는 다섯 과목을 보는 건데 일월에는 또 딴 거 준비를 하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급한 대로 다섯 과목 중에 두 과목만 합격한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는데 아주 운이 좋게 세 과목을 합격했습니다. 이게 전공 내용하고 겹치는 내용이어가지고 그런지 전공 공부를 좀 열심히 했어서 다섯 과목 중에 이제 공부를 따로 안 한 한 과목을 운 좋게 다섯 과목 중에 세 과목을 합격을 해서 사실 좀 시험 볼 때도 조금 걱정됐어가지고 지금 한 삼 일, 사 일 동안 잠 세네 시간씩밖에 안 자면서 공부했거든요. 시간이 좀 적어가지고 원래는 한 달을 잡고 다섯 과목을 공부할 생각이었는데 지금 종강하자마자 삼 일, 사 일 잡고 공부를 한 거여서 되게 마음이 촉박했는데 어떻게 또 잘 해서 세 과목을 합격하게 됐습니다. 예. <laughs> 오늘 오후 일정이 또 있어서 여기 상암동에서 엠비씨 본부하고 막 에스비에스 본부하고 있는데 여기서 밥 먹고 먹고 홍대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. 되게 춥다. 눈도 엄청 많이 눈이 막 쌓일 정도로. 아, 기분 좋다. 자유롭다. 티비에서 먹던 거다. 이제 밥을 뭐 먹을지를 고민을 한번 해봅시다. 돈가스 먹으러 왔는데 그래서 식전 빵도 나오네요. 돈가스 먹고 싶었는데 타이밍이 좋게 원래 안 먹고 키도 먹, 먹으려고 그랬는데 딱 최근에 돈가스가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 돈가스가 딱 눈에 보여가지고 그래서 먹으러 들어왔어요. 이게 원래 돈가스를 소스하고 따로 주나? 이렇게.
I like to be educated, but I'm so frustrated. Hello to my loneliness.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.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. Rewind, take it out of cue. Innocence can be a young man's game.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.